전략물자 수출 통제제도 전국 순회 설명회가 서울에서 시작되었습니다. 산업부는 국내 수출 기업을 대상으로 전략물자 수출 통제제도 전국 순회 설명회를 개최하였으며 서울을 시작으로 부산, 인천 등 주요 지역별로 월 1회 이상 열 예정입니다. 전략물자 수출 통제는 국제평화 및 안전 유지와 국가 안보를 위해 대량 파괴 무기와 재래식 무기의 제조, 개발, 생산 또는 보관에 사용될 수 있는 물품 등을 수출하는 경우 정부로부터 허가를 받아야 하는 제도입니다. 최근 경제안보 추세 강화로 통제 대상 품목이 많이 늘어남에 따라 우리 수출 기업들이 국내외 수출 통제 규범을 정확히 이해하여 안전한 무역을 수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해 기획되었습니다. 앞으로 국내외 무역안보 정책 최신 동향, 전략물자 수출 통제 제도 및 준수 절차, 수출 통관 시 유의사항 등을 안내하는 한편 애로사항 청취를 통해 제도 개선 사항도 발굴할 예정입니다.